사주를 해설합니다. 임자년에 태어나서 계축월주, 갑자일주, 임신시주, 갑목일주가 축월에 신시에 태어난 건명 남성입니다. 금년에 47살. 오행으로는 목이 하나, 화가 없습니다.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5개. 사주가 불균형이 심해서 수가 다섯, 겉으로 보이는 건 5개지만은 수가 7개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사주고, 나무로 태어났는데 겨울에 태어났어요. 겨울나무는 꽁꽁 얼었고 주변에 물천지라서 사주가 불균형이 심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수목이 강하면은 공부 잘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수목이 전체적으로 강한 사람이라서 공부는 잘했다. 초반 운세가 또 운이 좋아서 공부를 잘해서 의대에 가서 의사가 된 사주입니다. 의사가 돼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 사주도 겉으로 보이는 거는 수가 5개지만 실질적으로 수가 7개나 되니까 참 문제가 돼요. 자기가 나무로 태어났는데 나무가 떠내려가게 생겼습니다. 주변에 물천지라서 나무가 클 수가 없죠. 물속에 나무니까. 그래서 문제가 돼서, 그래서 이제 의사가 돼서 이제 월급쟁이 하다가 이제 중간에 개업을 했는데, 의사들은 이제 자기 병을 갖는 것이 제일 소원이죠. 원장 말 들으니까. 근데 이제 병원을 차리려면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도 이 사람이 이제 자기 개업을 했는데, 정사대운은 이제 좀 무난하게 잘 해왔는데, 이제 42대운, 이제 무오대운, 지금이 무오대운을 살고 있어요. 무오대운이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제 무오대운이 몹시 운이 안 좋다. 10년짜리 운이 몹시 운이 안 좋아서 큰일 났다. 요즘에 이런 언론이나 신문을 보면은 개인 병원이 1년이면은 한 800개, 900개씩 전국에서 문을 닫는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소규모 병원은 다 문을 닫고 대형 병원으로 몰리는 추세인 거예요. 적당히 해가지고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지방에서 하는 병원은 더욱더 문제가 되죠. 인구는 자꾸 줄으니까. 아예 산부인과가 얘기를 안 나니까 다 문 닫고 다른 걸로 먹고 산다고 하듯이 일반 병원도 다 문제가 되는 거예요. 큰 병원은 자꾸 생기고 크지 않으면은 못 견디니까 키우는 거죠.
그래서 공부 잘하고 의사 돼서 어렵게 의사가 됐는데 초반에는 좋았는데 42세 무오대운이 문제가 된다, 이렇게 봅니다. 이때는 특히나 문서를 조심해야 돼요. 이제 그 병원이 어려우니까 대출받고 그래야 됩니다. 종업 월급 주려면은. 문서에 조심해라. 관재수가 따른다. 그리고 의사들이 제일로 문제가 운 나빴을 때 수술하다가 어떤 약물을 잘못 처방했다가 그게 사건이 되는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도 천옥사를 가지고 태어나서 반드시 감옥 가는 일, 관재수를 조심해야 할 사주예요. 그래서 이 무호대운이 지금 살아온 지가 이제 5년 동안 살아왔고, 앞으로 5년이 남아있는데 더욱더 문제가 된다. 그래서 내년에는 경자 신축은 더욱 나쁘다. 그래서 각별히 조심해라. 그래서 너무나도 고민이 많답니다. 병원을 문을 닫아야 돼 생겼는데 이걸 버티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좋아질 확률은 없지. 인구는 줄고 자꾸 손님들이 환자들이 큰 병원으로만 가니까. 그리고 이 사람도 병원 월급쟁으로 가면은 한 1,500 정도는 받으니까 대단히 큰 돈인데, 근데도 자기 병원을 정리하고 월급생활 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 대출도 많이 있고. 그래서 지난번에 KBS 한 2, 3개월, 2, 3개월 됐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KBS 그 어떤 다큐멘터리를 봤더니 그 사람도 지방에서 병원을 하는데 아주 산부인과예요. 아주 그 유명한 산부인과고 이제 간호원들도 몇 명 있는데 그게 1시간 동안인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대단히 고전을 면치 못해. 애기를 많이 안 낳으니까. 그래서 부인을 통해서 장인어른한테 뭐 1억도 빌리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우선은 숨통을 트이는데 이제 겨우겨우 이어나가고, 그 간호원들이 그러더라고요. 원장님이 문제다 이거야. 어떤 것도 의료보험이 안 되는데 그것도 싸게 해줬다. 어떤 것도 그렇다. 그래서 원장님이 더 문제라고 간호원들이 솔직한 얘기를 하던데, 아주 그 양심적인 사람이고 또 그 의사분도 큰 종합병원에서 스카우트 하려고 그래요. 근데 사실 이거를 접고 글로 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투자한 게 많이 있으니까. 그러나 어차피 인구는 늘지 않고 아기는 자꾸 줄어가는데, 그렇게 상당히 유명한 병원도 그러는데 애지간 개인 의료원 병원 살아나기가 어렵다. 그래서 이 사주도 수목이 강해서 글재주가 뛰어난 사람인데 초반에 운이 좋아서 의사가 됐다. 의과대학을 가서 또 천의성이 있어서 의사가 된다. 그러나 천옥살 있으니까 관재수를 조심해라. 지금 무오대운이 너무 나쁘다. 내년에 경자는 더욱 나쁘다.
그래서 참 문제가 되는 사주인데 너무나 한 가지 오행이 너무나 지나치게 많습니다. 눈으로 보이는 거는 수가 5개지만 실제로 7개니까 너무나 문제가 많이 있죠. 그래서 참 고약한 사주다 이렇게 이 얘기를 하고 마칩니다.